근데 담당자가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자, 해결 방법도 모르겠어. 자, 뭐뭐가 안 됩니다. 어떡할까요? 라는 질문은 상사 입장에서 어떻게 들릴 수도 있을까요? 야, 너 빨리 나한테 답 내놔. 잘못은 누가 했어? 내가 했는데. 만약 이 역할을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질문했다면, 내 일이라서 내가 질문을 한다라면 어떻게 질문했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일 년차 직장인입니다. 저는 모르면 바로바로 물어보는 스타일인데요. 요즘 회사에선 그게 너무 눈치가 보여요. 질문하면 그건 내가 알아서 해야지 라는 말이 돌아오고, 그래서 혼자 해보려다 실수라도 하면 왜 그걸 미리 안 물어봤냐고 혼나버립니다. 도대체 어떤 게 정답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질문을 하지 말라는 건지 아니면 눈치껏 하라는 건지, 신입이란 이유로 말도 못하고 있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해주세요. 오늘은 고민 상담입니다. 자, 네 번째 고민 사연이네요. 사실 이런 종류의 고민이 정말 많고 또 어떻게 보면 많은 유튜버들도 정말 이야기를 많이 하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자, 아마도 이 사연자분은 좋은 질문과 나쁜 질문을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는지 약간은 좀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요. 그러면 그 좋은 질문의 기준이 뭐냐라는 거지. 그러면 업무를 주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나오는 질문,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앞에 질문에 적절한 답을 찾는다, 풀어낸다 라고 하려면 이걸 알아야 돼요. 일단 회사라는 조직은 모든 구성원이 유기적으로 자신의 업무를 담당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어, 특수한 조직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즉 하나의 이 컨베이어 벨트처럼 이렇게 씩 지나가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러 개의 컨베이어 벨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만약에 고장이 났어. 자, 그러면 당연히 다른 쪽 컨베이어 벨트도 멈춰야 되겠죠. 자, 생산성이 중요한 이런 회사에서 어떤 컨베이어 벨트가 멈췄다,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각 컨베이어 벨트는요, 자신의 문제를 빨리 파악해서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를 컨베이어 벨트라고 표현해서 죄송하지만 저도 컨베이어 벨트 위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이 한쪽 컨베이어 벨트에서 멈췄어. 근데 담당자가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자, 해결 방법도 모르겠어. 자, 그러면 그냥 어쩌지라고 가만히 있다가 뒤늦게 상사가 이걸 발견하면 어떻게 될까요? 벨트가 멈췄어요. 어떡하죠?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사람은 뭐라고 답을 할까요? 상사는 당연히 화가 날 뿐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라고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사람이 해결을 못해서 화가 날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질문과 태도가 그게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뭐뭐가 안 됩니다. 어떡할까요? 라는 질문은 상사 입장에서 어떻게 들릴 수도 있을까요? 야, 너 빨리 나한테 답 내놔. 잘못은 누가 했어? 내가 했는데. 자, 그렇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 이 역할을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 질문했다면, 내 일이라서 내가 질문을 한다라면 어떻게 질문했어야 될까요? 자, 벨트가 멈췄어. 자, 그럼 원인을 찾아보니까 뭐뭐 때문인 것 같아 라고 추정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걸 해결하려고 지금 내가 뭐뭐를 해보려고 하는데 뭐뭐만큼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자, 이 방법대로 해도 괜찮을까요? 자, 어때요? 질문의 해상도가 굉장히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 앞에 질문 방법은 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일단 해줘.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이 두 번째 질문은 뭐가 달랐을까요? 문제의 원인 일단 파악해서 제가 지금 멈췄는데 이게 왠지를 제가 찾아봤는데 여기서 잘 모른다면 어 이게 왠지를 찾아봤는데 여기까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거에 대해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가도 거기까지도 괜찮아요. 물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야, 선 보고 후 조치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자, 요건 조금 다른 얘기예요. 선 보고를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선 보고를 하면서 최대한 내가 빠르게 내가 어떤 문제에 처했는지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내가 이렇게 판단했는데 이건 맞는지에 대한 질문이 가득 담겨 있죠. 자, 이 두 가지 질문의 차이는 이걸 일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에 대한 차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시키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때요? 상사가 그리려고 하는 그림이 뭔지 모릅니다. 이 컨베이어 벨트 안에서 요것만 내가 담당을 하고 있지, 이 컨베이어 벨트가 다 모여서 어떤 최종 생산물을 도출해 내는지에 대한 생각이 없죠. 그걸 그릴 수 있는 능력이 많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어, 담당자는 어떨까요? 자, 이걸 어떡할까요? 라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요. 그리고 나서 상사에게 선택지를 제공할 수 있는 대안, 혹은 내가 이만큼 고민했는데 이게 맞는지에 대해서 질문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게 됩니다. 즉, 앞에서 말했던 좋은 질문의 기준이라 함은요, 담당자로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도출해 보면서 생각도 해보고요. 그걸 하기 위한 시간도 써보고요. 내가 혼자 고민을 한 결과물을 상사에게, 선택지에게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선보고가 먼저 우선시되는 직업이라면 조금 얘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보고가 우선시 되더라도 그걸 보자마자 내가 빠르게 판단하고 내가 담당자로서 책임져야 될 부분들을 확인한 후 보고하고 조치를 받는 것, 이것 또한 하나의 좋은 질문이 될 수 있으실 겁니다. 사업 기획안으로 저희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업 기획안을 담당하는 사람들, 그 기획의 목적과 타겟이 어떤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할 겁니다. 자, 사업 담당자 기획안 어떻게 쓰죠? 라는 질문을 상사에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자, 그동안 우리 회사에서 만든 기획안의 예시들을 보고 레퍼런스를 삼아서 어떤 거 어떤 어떤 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일정 수준까지에는 큰 틀을 잡아요. 자, 기초적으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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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들을 해야 되겠네 라는 큰 틀을 잡겠죠. 그리고 본인이 생각한 요 방향성이 맞는지 상사에게 검토를 받으면 아주 완벽할 겁니다. 혹은 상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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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틀을 잡아주면 그거에 맞는 레퍼런스들을 적절하게 대입을 하는 것 또한 필요할 겁니다. 이런 담당자의 질문이라면 어떨까요? 까칠한 상사라도 좋은 질문이라고 인식할 겁니다. 여기서 좋은 질문이란 이 담당자가 그 직무에 맞춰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리고 충분히 검토를 하고 상사와 같은 동일선상에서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번외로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나는 정말 이거 필요해서 내가 질문을 했는데 혼났어. 질문을 하면도 어, 타이밍이라는 게 있습니다. 안타깝게도요. 여러분들이 실무자로 굉장히 바쁘시겠지만, 그리고 내 상사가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지만 내 상사도 다른 일들로 굉장히 굉장히 바쁩니다. 자, 내가 질문을 하려고 할 때 그 상사가 바쁜 상황인지 아니면 다른 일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라고 질문하는 습관들을 좀 가질 필요가 있죠. 누가 봐도 바빠 보이면 정말 급한 게 아닌 이상 나중에 질문하는 게 당연히 좋을 거고, 만약에 좀 이 사람이 한가해 보여, 막 책상에 앉아가지고 뭐 딴 걸 하는 것 같아, 그렇다 하더라도요, 가장 좋은 질문은 이거겠죠. 누구누구 상사님, 죄송하지만 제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혹시 저한테 잠깐만 시간 좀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 사람의 시간에 대해서 양해를 구해서 받은 후에 질문을 한다라면 굉장히 어, 슬기로운 회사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센스 있다라고 말하는 직원들의 첫 번째 덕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이사님 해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사회초년생분들, 어, 회사 분위기도 어렵고 상사 눈치 눈치대로 봐야 되고 뭐 이것저것 많이 어려우신 시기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언제든 또 어떤 고민이든 생기실 텐데 그럴 때 해결 방법을 모르신다라고 하신다면 저 이이사에게 언제든지 질문을 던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